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이가 전하는 오늘의 탐사 보도입니다. 광주의 대표 산업단지 하남산단과 본촌산단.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공장지대이지만 그 아래 지하수에서는 충격적인 오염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 사실이 수년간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정말 광주의 지하수는 안전한 걸까요? 그리고 이 문제는 왜 지금까지 방치됐을까요? 지금부터 이 탐사 보도팀이 그 실체를 추적합니다. 하남산단과 본촌산단은 지난 수십 년간 금속 세척, 기계부품 세정에 TCE, PCE 같은 염소계 유기용제를 사용해왔습니다. 하남산단에서 TCE, PCE 각각 기준치의 466배, 284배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본촌산단 역시 기준치의 9에서 11배를 초과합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조사 결과가 2023년 6월에 보고되었음에도 무려 2년 가까이 정화 조치 없이 방치되었다는 점입니다. 북구청은 예산 부족을 이유로 정화 착수조차 하지 못했고 행정은 논란만 이어졌습니다. 하남산단은 관련 기업이 많다는 이유로 관정을 폐쇄하지 않고 임시 사용을 허용, 결국 오염은 더 넓은 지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TCE와 PCE는 과연 어떤 물질이길래 이 같은 오염이 발생할까요? TCE와 PCE는 금속 세척, 기계부품 세정, 전자부품 세정 등에 쓰이는 염소계 유기용제입니다. 국제암연구소는 TCE를 1급 발암물질, PCE를 2A급 발암추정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신장암, 간암, 림프종, 태아기형 등 다양한 건강 피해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지하수에 들어가면 물보다 무거운 DNAPL 형태로 존재하며 지하 깊은 곳으로 침투합니다. DNAPL은 불투수층 위에 고여 수십 년 동안 천천히 녹아나오면서 주변 지하수를 계속 오염시킵니다. 또한 높은 휘발성 때문에 지하수 기체, 건물 내부로 침투하는 증기침입 문제가 발생합니다. 미국 워번 사례에서는 이 물질로 인해 소아 백혈병이 6배 증가한 사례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광주 산업단지 오염 실태 분석을 소개합니다. 환해지마팀 보고서에 따르면 하남산단에서는 총 171개 지점에서 657개의 샘플이 채취되었습니다. 그중 TCE 117개, PCE 67개 샘플이 기준을 초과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기존 연구에서도 보기 어려운 초고농도 오염이 확인됐습니다. 본촌산단은 43개 지점 중 14곳에서 기준 초과가 확인되었으며 최대 오염 수준은 기준의 11배에 달했습니다. 특히 오염된 지하수가 플룸 형태로 이동하고 있어 주거지역으로 확산될 위험성이 큽니다. 두 산업단지의 공통점은 단순한 지점 오염이 아니라 지하 깊은 심부까지 침투한 구조적 확산 오염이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산업단지의 오염 정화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해결이 어렵습니다. 이러한 산업단지의 오염 정화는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기술, 예산, 행정 세 가지가 동시에 막혀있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먼저 기술적 문제입니다. 하남, 본촌산단에서 검출된 TCE, PCE 같은 DNAPL 오염물질은 물보다 무겁고 지하 깊숙이 스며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지하 10m 이하 불투수층 위에 고여있는 형태로 존재하며 일반적인 펌핑이나 토양 세척 방식으로는 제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특히 DNAPL은 토양 입자 틈새에 끼어 존재하기 때문에 회수율이 매우 낮고 한 번 스며든 오염은 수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지하수에 녹아나오면서 오염 플룸을 형성합니다. 따라서 정화 기간은 단순히 1에서 2년이 아니라 최소 5년에서 많게는 10년 이상 장기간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예산 부족 문제입니다. 본촌산단 정화에는 약 54억 원, 하남산단은 오염 범위가 훨씬 넓기 때문에 150억 원 이상의 예산이 필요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지자체는 연간 복지 교육 주거, 사업 등 필수 예산을 우선 배정해야 하며 오염 정화는 즉각적인 주민 체감 효과가 낮아 예산 배정 우선순위에서도 뒤로 밀리게 됩니다. 결국 예산이 있더라도 일회성 조사에만 투입되고 정화 착공 단계까지는 나아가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걸림돌은 행정 문제, 즉 책임 공백입니다. 하남 본촌산단의 오염 시점은 1980에서 90년대로 추정되지만 당시 사용된 화학물질 정보나 폐기물 배출 기업 목록은 정확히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염 원인을 특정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행정기관은 어느 기업의 책임을 물어야 할지 판단하지 못하고 관련 기업들은 책임을 부인합니다. 결국 행정은 책임을 회피하고 기업은 관련성을 인정하지 않으며 정화는 누가 먼저 책임질 것인가 논쟁 속에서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는 악순환을 되풀이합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보고서는 기술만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 강조하며 단일 기술, 단일 접근 방식이 아닌 다중기술의 결합, 시간순 단계별 실행을 제안합니다. 우선 초기에는 오염된 생활용 관정 8개를 즉시 폐공하고 상수도를 연결해 대체 식수를 공급하며 산업단지 주변에 임시 양수시설을 설치해 오염 확산을 긴급 차단해야 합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는 펌핑, 산화, 환원, 생물학적 분해 등 복합 기술을 적용해 정화를 본격 수행하고 오염 플룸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며 의심 지역에 대한 정밀 조사를 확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으로는 재오염 방지 시스템과 장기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하고 정화된 토지의 활용 방안까지 검토해야 합니다. 보고서는 이러한 단계가 연결되어 실행될 때만 복합 오염 부지를 현실적으로 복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보고서가 제안한 최종 해결책은 바로 한국형 슈퍼펀드 도입입니다. 첫째, 소급 면대 책임제를 통해 과거 기업이라도 오염 책임을 지도록 하고 한 기업만 확인되어도 전체 비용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국가환경신탁기금을 조성해 오염자가 불분명하더라도 정화를 즉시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조사를 넘어 설계, 정화, 사후평가, 모니터링까지 전 과정을 국가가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보고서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책임자 부재, 예산 부족, 행정 공백을 바꾸지 않으면 정화는 시작될 수 없다. 그렇다면 슈퍼펀드가 도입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보고서는 4가지 기대 효과를 제시합니다. 첫째, 광주 사례 같은 지역에서도 신속한 정화 착수가 가능해집니다. 오염자를 특정하지 못하거나 PRP가 존재하지 않더라도 국가환경신탁기금으로 정화가 신속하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둘째, 비용 회수 체계가 구축되고 행정 마비와 책임 공백 문제가 사라집니다. 정화가 끝난 뒤 재정 능력이 있는 기업을 찾아 비용을 회수하고 필요할 경우 최대 3배까지 징벌적 배상도 가능합니다. 즉, 나중에 책임자를 찾아서 돈을 받는다는 새로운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소급 연대 책임 원칙에 따라 한 기업만 확인되어도 전체 비용을 회수할 수 있고 책임 공방이 끝나기 전에 정화는 이미 시작됩니다. 셋째, 정화 기술 적용부터 사후 모니터링까지 통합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전문가 그룹이 즉시 구성되어 설계, 기술 적용, 시공, 후속 평가와 모니터링이 한 시스템 안에서 일괄 진행됩니다. 결국 한국형 슈퍼펀드는 단지 돈을 모으는 기금이 아니라 책임 공백을 해결하고 행정 절차를 단축하며 기술 적용을 현실화하는 국가 시스템입니다. 정화가 가능한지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시작하느냐의 문제로 바뀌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광주의 지하수 오염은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주민의 건강, 도시의 미래 안전, 행정 시스템의 신뢰가 동시에 걸려있는 사회적 문제입니다. 오염된 지하수는 단순히 정화 비용의 부담을 넘어서 암발병 위험 증가, 산업기능 저하, 지역가치 하락 같은 실질적인 피해로 이어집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누가 책임을 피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먼저 나서느냐입니다. 책임 공방 속에 시간이 지체될수록 그 피해는 정부나 기업이 아닌 주민과 다음 세대에게 돌아갑니다. 따라서 한국형 슈퍼펀드는 선택적인 정책이 아니라 책임 공백, 예산 부족, 행정 지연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구조적 대안입니다. 오염자를 찾지 못해도 정화를 먼저 시작하고 이후 비용을 회수할 수 있는 시스템, 바로 정화 우선 책임 추후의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환경을 지킨다는 것은 땅과 물만 정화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고 미래 세대의 권리를 지키는 것이며, 우리 이이 환에지마 팀은 광주의 지하수 오염 문제를 계속 추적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이였습니다.